봐봐. 너가 하우스턴을 여기서 차고 나서 여기까지 나오잖아. 이 스텝이 나온단 말이야. 하우스턴. 이 정도까지 나와. 하우스턴이 됐어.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야? 우리가 틀어야 된다는 거잖아. 여기서 이제 너가 연습해야 될 거는 가슴을 착지하고 나서 열어주는 연습을 할 거야. 선생님 봐봐. 여기서 하우스턴을 하고 나서 착지하고 가슴을 열어주는 연습. 그래서 하우스턴 열었다. 가슴을 열었어. 그러면 어떻게 돼? 착지하고 나서 이 정도까지 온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이게 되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이 오른발을 축으로 반바퀴만 더 왼발을 가지고 오면서 땡겨오는 연습. 이게 하우스벨트야. 콕스크류. 선생님 봐봐. 하우스턴 축. 이게 콕스 스크류야. 다시 한 번 더. 여기까지 오는 거. 이게 콕스 스크류야. 한 바퀴 감이라는 거야. 그러면은 너가 여기 와서 이제 이것들을 만들어 왔어. 그 다음에 이걸 계속 하다 보면은 아, 이게 한 바퀴 감이라는 거 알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걸 하지 않고서 그냥 틀게 되면은 어떻게 하냐면 보통 수강생들이 그냥 냅다 제끼고 틀어. 그러면은 보통 한 바퀴 이상을 트는 거야. 언제 내가 착지해야 될 줄도 모르는 거지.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거야. 그렇게 하기보다는 아, 이 정도가 한 바퀴구나 라는 거를 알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는 너가 낙법을 할 줄 알잖아. 그래서 착지하는 연습을 먼저 할 거야. 예를 들어서 착지 매트에서 일단은 넘어지는 연습을 먼저 하는 거지. 하우스턴에서 틀었다, 착지. 오케이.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면 어떻게 돼? 아, 내가 이 정도 착지가 됐어. 그 다음에 점점 점점 무릎 착지, 점점 이렇게까지 착지가 나오는 거야. 이해되니? 봐봐. 넘어지는 게 익숙해진다. 한 바퀴 틀었다, 넘어졌다. 다시 좀 계속 익숙해졌어. 넘어지는 게 익숙했어. 그러면은 내가 공간이 생기는구나. 무릎 착지까지 되네? 그래서 틀었다. 이 정도까지 되는 거야. 이게 너가 방금 지금까지 해왔던 하우스턴에서 이거인 거잖아. 그래서 너가 여길 오기 전에 연습해야 될 거 뭐야? 바로 하우스턴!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보여줄게. 하우스턴. 여기서 가슴 열었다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오른발을 축으로 이 연습이지. 착지기 이 연습. 이해되니?